안녕하세요. 아, 조용히 해. 지금 10분밖에 못 찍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 분량 언니 걸로 채울게요. <laughs> 괜찮지? 아, 괜찮냐고! 아, 잠깐만. 아니, 좀 대답 좀 해.
오케이.
지금은 남매들이 싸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학교 끝나고 집 가고 있어요. 있어요. 어머, 사람 보고, 차인 줄 알았어. 저희 등굣길은 아주 평범합니다. 분량 체험은 거기까지만 할게요. 아, 나 이거 어디로 올려? 언니 걸로 올리면 안 돼? 아니! 이거 내가 찍었으니까 언니 걸로 올려야지! 아, 이거 좀 그만 들어. 뭐. 원래. 우산이 벌려졌다. 우산이 버려졌. 빼고. 빼들어, 빼, 빼, 빼. 빼들어, 빼, 빼, 빼. 이분에게 있지 않았어. 으아! 나 얼굴 내 뻔했어.
이분에게 있지 않았어요.
이분에게 있지 않았어요. 그냥 탕, 탕. 지금 여기 사람이 없네. 빼고, 빼, 빼, 빼. 왜?
내가 찍을래.
아, 싫어, 싫어.
내가.
내 얼굴 하지 마.
이번엔 저예요. 뭐라고요?
아, 뭐해?
내가 들고 갈게.
아니, 내 분량 채워야. 아니, 내 거는 내 분량 채워야 돼. 아니, 내 거니까 내 분량 채워야 돼.
아니,
아니, 내가 분량 채워야 된다고, 줘. 빼고, 빼, 빼, 빼. 빼고, 빼, 빼, 빼. 다음, 1000명, 구독자 1000명 되면 언니 얼굴.
아니!
야! 가자, 가자. 아니, 아니, 아니. 그럼 10,000명 되면 언니 구독자 얼굴 공개. 만, 가자. 그럼 언니 목공! 아, 목공을 했어. 그럼 눈공. 눈공인 되지? 아니, 1000명 돼가지고 눈공!
되면 눈공할게.
1000명 되면 눈공한대. 1000명 되면 진짜 눈공한다고?
어.
아, 진짜?
1000명 되면 눈공할게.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안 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한다.
얼굴한대요!
안 한다! 1000명 되면. 아니다. 1500명 되면.
1500명 구독하자!
주시면 <laughs> 좋아.
10명만 눌러주래요.
제 포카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절대 누르지 마세요.
포카를 절대 누르지 말래요. <laughs> 혹시 저희는 2층인가? 우린 몇 층이야? 아, 2층이네요. 사람 없으면 끌게요. 사람 없으면 빼고. 우리 기다려야 되네.
1500명 되면 성공할게요. 1500명 되면 성공. 구독 눌러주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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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 눈을 보고 싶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올라가는 이 꼬리. <laughs> 올라가는 이 꼬리.
그리고요, 1000명 되면은요, 제 포카를 자르고요. 그 다음에 물에 담글 거예요.
우진이
1차 물에 담그고 안 젖잖아요? 그럼 자를게요.
편집자 어때요?
편집자요? 응, 굉장히 귀차니즘이.
아니, 편집자가 귀차니즘이 심하다고? 진짜?
맨날.
알았어요.
아니, 맨날.
동생 이꽁! 이꽁!
편집을, 아니, 맨날, 아, 조용히 해봐!
이꽁! 이꽁!
맨날 편집을 안 해주면서 돈만 뜯어가네.
엄마한테 뜯어간다고 좀 빼고, 빼, 빼, 빼.
그래서 제가 월급을 1,000원으로 확 줄였어요. 어때요?
1,000원이요? 1,000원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저희 집 비나고는 겁나 길어요. 다녀왔습니다. 바이.